자, 오늘은 자리를 바꿀 거다. 그러면 앞자리에 앉을 사람들을 지목할게. 경비원, 조아서. 내가 보고 있는 기준으로 앞자리에 왼쪽에 앉으렴. 다음은 척추의 요정, 남남남. 앞자리 오른쪽에 앉고.
Tok baro and chianamune ni chuk chirul jik germ kyo jang si kyo ju ma.
다음은 뒷자리다. 의사양반, DIO, 둘은 뒷자리 왼쪽에 앉으렴.
이사 노 여 다 거. 아, 병실.
그럼 남은 두 사람 주빡빡. 여여는 자동으로 뒷자리 오른쪽이야. 자, 이걸로 자리 배치 끝.
요선 그래다니.